일단 야구는 두 팀이 번갈아 가면서 공격과 수비를 하는 게임이야. 공격하는 팀은 점수를 내려고 하고 수비하는 팀은 점수를 못 내게 막으려고 해. 이걸 쉽게 비유하면 술래잡기랑 비슷한데 도망치는 쪽이 베이스에 무사히 도착하면 점수를 얻는 게임이라고 보면 돼. 공격하는 팀 즉 타자팀은 방망이로 공을 쳐서 일 루, 이 루, 삼 루를 돌아 홈까지 들어오면 점수를 획득해. 수비하는 팀 즉 투수팀은 공을 던져서 타자가 못 치게 하거나 친 공을 잡아서 아웃시키는 게 목표야. 타자가 방망이로 공을 치면 일 루, 이 루, 삼 루를 거쳐 홈으로 돌아오면 일 점이야. 한 번에 홈까지 못 가도 다음 타자가 치면서 조금씩 전진할 수도 있어. 홈런을 치면 그냥 모든 베이스를 한 바퀴 돌고 점수 추가. 투수공 던지는 사람이 타자를 삼진시키거나 타자가 친 공을 바로 잡아서 일 루에 던지면 아웃. 한 경기에서 한 팀이 세 명을 아웃시키면 공격과 수비가 바뀌어. 구 번씩 공격과 수비를 번갈아가며 진행하는데 이걸 이닝이라고 해. 구 이닝이 끝나고 점수가 더 높은 팀이 승리야. 만약 동점이면 연장전으로 더 진행할 수도 있어. 홈런이 나오면 난리나. 투수가 던지는 공이 백오십 킬로미터가 넘을 수도 있어. 완전 빠르지. 수비도 기가 막힌 다이빙 캐치 같은 게 나올 때가 있어. 그게 하이라이트야. 경기 막판에 역전이 나오면 감동 그 자체. 야구는 규칙만 알면 생각보다 간단해. 직접 보면 더 재밌어. 특히 치킨이랑 맥주랑. 우리 야구장 데이트 가서 직접 보면서 더 알려줄게.